그나저나 저는 왜 갑자기 나무를 모으고 있었을까요?
비버 뭐 하는 거야?
비번가? 아닙니다. 바로 한개미 암컷이 하천이나 계곡의 나무 뿌리에 알을 낳기 때문이죠. 촬영과 채집에 딱 맞는 저만의 필드 스튜디오를 만드는 중이었습니다.
어, 왔다. 얘 아니야?
열심히 나무를 모으고 있는데 쨍한 노란빛 잠자리가 휙 지나갑니다. 바로 오늘의 주인공, 한국 개미허리 왕잠자리 등장! 아, 거기서 산란하고 있었나?
앉았다. 어, 저 다, 저 나무에. 어, 알 낳는다.
음, 이번에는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설치해둔 나무에 산란까지 하고 튀었네요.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한국개미 왕잠자리입니다. 일전에 영상에서 개미허리 왕잠자리를 소개했었죠? 이번에 만난 한국개미허리 왕잠자리는 그 친구의 사촌쯤 되는 녀석으로 비교적 최근에 우리나라 서식이 알려졌어요.